아,
회짤은 비었고요. 몬테도로 쪽으로 픽트 한 대 갔다 우선.
오케이.
두 대 갔다, 두 대.
일단 약 먹어야겠다.
뭐야 이거 밖에 왜 깨져 있냐?
아까 파가에서 총소리 나서
이건 안 깼네.
원들조.
까막눈인가?
내 앞에 차 있다.
야, 씨발, 내 앞에 오토바이.
가봐.
와, 피일인데, 씨발.
아니, 니쪽 가나 본데?
제가 후발대였나 보다. 파그죠.
하나 화정 먹어줘, 화정.
응.
하정 총소리 나는 것 같은데?
3번. 56.
거기가 어떻게 하정인데? 여기가 2번이 하정 아니야?
아니야, 화정 있으면 3번.
하정 아니고요.
한번 먹어놔야겠다. 너도 먹어야겠다. 야, 씨발, 찾긴 같다. 어, 야! <laughs> 아이, 씨발. 고맙다잉. 얘들아, 고마워.
아니,
우선 이렇게 웨이에는 있습니다. 한 팀씩. 우리 쏘는 거야, 뭐라고?
음, 다 썼어.
왕관. 두 마리.
폭 있다.
아짜.
아, 나 바뀌었디?
댓글 봐라. 근데?
이건 지붕인가 방금?
왕안 2층 하나 있어.
1층으로 나왔다.
오른쪽으로 나갔다.
담벼락.
아, 네, 삼조끼. 뭐야, 창고 박은 건가?
응, 싸우는 듯? 1번?
아, 보인다. 2층 집 머리 하나.
야, 퍼비야, 지금 4번 핑 봐봐. 차 올라오지 않아? 네 쪽으로 가는 거야?
아, 소리 들린다. 오른쪽.
아, 확인. 이쪽 4번까지?
M16 뭐야?
뭐야, M16 뭐야? 여기 MK 있어.
<laughs>
거기 MK 있어?
어,
먹으러 갈게.
1층에 있어.
여기서 2번 무지개 집에도 차 들어갔다.
음,
아니, 막 14 있어, 막 14. 쓸려면 써.
마사지.
좋아요.
첫소리. 맥라렌.
야, 보급 여기 내린다. 2번보다 더 가까이.
뭐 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? 넘어. 3번 쪽으로 그거 하고 있어. 스포츠카. 에마 스포츠카.
없다.
오,
In circle 집 여러 개 지금 2번 외에는 있어. 여기도 있다. 지금 2번도 있다.
얘네 차가 있는 건가? 한 번 애들?
내가 핑 찍어놓을게, 웨이랑.
오토바이 말고?
오케이. 있는 자리에서 한 턴만 더 쓰자. 창고도 나와야 되고 몬테도 다 빠진다.
음.
얘 차 빠진다.
2번은 비어있다.
다 빠진다.
한 번 더 있다 보지.
오른쪽으로 빠진다. 두 대. 차 두 대. 내 앞에. 두 대, 개피.
핑으로 올린다.
깼어?
핑에 내렸어.
내렸어. 뒷선도.
3번 보고 있어.
오케이. 가져야겠다.
저쪽에 있나?
1평집까지. 1평집에서 오른쪽 방향으로. 지금 4번.
지금 올라와 줄게.
한 마리.
세 마리야?
응.
아, 뒤에서 쏜다.
위험해? 도와줘야 돼?
난 뒤에서 맞는다. 핑? 난 괜찮아. 나 뒤에서 맞은 거고 4번 쪽 셋이야. 3번 갖고 있어.
내 쪽에 폭 날라오는 건가?
해우소에도 남아있다. 3번 출발.
해우소 들어가는 애 기절이야. 기절 사망. 해우소 안에 들어갔다.
하나 더 남아있는 거야, 이번에 그럼?
몰라, 1번은 모르겠고. 확실한 건 1, 그러면은,
세 마리긴 했어. 한 단체 못 하고. 여기서 문 열었다? 한 대.
연막 까지는 거 보니까 한 마리 더 있는가 보네.
해우소 안에 기절이고 핑 쪽에 연마.
그럼 왼쪽으로 와야 돼. 오른쪽 강 나온다.
어.
아, 개피. 개피긴 해? 왼쪽. 얘 직각 맞았다. 한 팀 끝났고 뒤에 다른 팀.
뒤에 단차에도 있다. 내가 폭? 어, 씨발.
예.
내가 살릴게.
집단체 넘어 <clears throat> 살려야겠는데?
응, 좀 아찔하다.
빨, 내 머리.
이 새끼들 올라온다.
응.
아래집 있냐, 호연아?
빠질 때까지 볼게.
아랫집 없어.
얘네 뺑 깐다.
아래집 응.
아랫집까지 내가.